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61장입니다. 찬송가 461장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주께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얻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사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영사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32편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제까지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부터는 시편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32편은 다윗의 마스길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가, 자신의 허물이 가려진 그 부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얼마나 놀라운 간증의 고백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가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그래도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생각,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은밀한 그러한 반복된 생각들, 또 다른 사람이 모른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지르는 수많은 잘못들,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의 인생을 우리가 돌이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는 왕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피치 못한 인간적으로 큰 흠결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말아야 될 심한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물론 다윗이 잘못하고 범죄했을 때 그 대가는 치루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도 혹독한 인생의 쓴맛을 맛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끝장내듯이 다윗을 끝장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했을까요? 우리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실 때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짓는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반복적으로 알면서도 굉장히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짓는 그러한 죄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죄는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라고 한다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앞에서 그의 마음이 앞과 뒤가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종종 최선을 다했다라는 표현을 쓸 때 그 최선의 기준이 무엇인가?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기준은 사실은 내 입장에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부적절하죠. 그런 의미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연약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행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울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울왕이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시는 결정적인 계기가 그가 아말렉과 싸움 후에 하나님 앞에서 그 선지자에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도리는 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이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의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여러분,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이 내 허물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주님, 제가 정말 주님 앞에 결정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하나하나 아뢰고 그 죄악을 숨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 변화의 출발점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이 잘못한 것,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지은 그 죄악을 그냥 덮고 어물쩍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그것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 앞에 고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다시는 그런 일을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결단과 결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가장 큰 방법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물을 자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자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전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용서할 수 없다. 네 잘못에 대한 대가는 네가 치러라. 네가 말한 것은 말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네가 충분한 것을 해야 된다 하면서 냉정하게 하나님께서 대하신다면 어떻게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속 깊은 곳까지 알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실수와 잘못을 했을 때 우리가 의식적으로 내가 이런 이러한 이유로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범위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깊은 곳까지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용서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큐티 제목을 한번 보십시다. 정직한 회개로 누리는 죄 사함의 기쁨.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다윗은 그의 인생 가운데 결정적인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가 시편 51편에 보여주었던 그 깊은 참회시, 그를 통해서 성령을 그에게 떠나지 않게 하시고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와 반해서 이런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허물, 자신의 죄, 이것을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만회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상대적으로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우리 10절 말씀 한번 가보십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지 못한 사람, 사실 그 사람은 이미 마음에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마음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부어주신 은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슬픔이 있을 뿐입니다. 불안이 있을 뿐입니다. 또한 삶에 있어서 하나님 주신 생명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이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의인이라고 칭하실까요? 우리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개념은 내가 행위가 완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해서 이것의 행위에 기초한 의인의 개념을 갖는다면 그것은 율법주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그것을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인쳐주신 그 주님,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알기에 하나님 앞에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오늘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이, 우리의 정말 걸어가는 모든 삶의 걸음걸음들이 하나님 앞에서 주께서 인정하시는 의인, 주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진실한 정직한 자임을 하나님께서 인쳐주실 수 있는 삶의 길, 이러한 길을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이 한 분 한 분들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잠깐 속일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우리가 가식할 수 있습니다. 변명할 수 있습니다. 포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포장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함으로 아뢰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의인의 기쁨, 정직한 자들이 누리는 그 찬양, 이러한 삶의 고백들이 우리 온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다윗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수많은 허물과 죄, 심지어는 하나님의 은혜의 줄에 끊어질 수 있는 결정적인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고 그의 죄를 덮어주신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앞에 죄악을 진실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그의 정직한 삶의 모습도 묵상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몸부림치며 주의 은혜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지만 때로 인간적으로 연약하여 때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온전치 못한 부분으로 실수하고 넘어질 때 그때마다 우리의 허물을 숨기지 않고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덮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구할 때 주님의 주시는 용서의 은혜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주님 오시는 대림절을 앞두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삶의 중심에 주님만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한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정직한 자로 진실한 자로 완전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기로 날마다 은혜를 구하는 우리 성도들을 주께서 가장 믿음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심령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관계 안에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또한 여러 가지 사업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성도들, 하나님 그 모든 삶의 경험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깊은 은혜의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계기 그리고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은혜교회 가운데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공동체를 통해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 안에 전진하며 성장하며 성숙하여 우리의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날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칭찬받는 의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